블박차가 차로 변경할 겁니다. 블박차 깜빡이 소리 들리는지 아니면은 깜빡이 켜면은 요 뒤쪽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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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, 저, 어, 노란색 번쩍번쩍 하는 게 있잖아요. 빛 번짐이 있는지 살펴보시면서 어떤 일이었을까요? 블박차가 지금 현재 일 차로에서 일 차로 가다가 차로 변경합니다. 가겠습니다.
당하고 뭐 이럴 때 해야 이렇게 가능하고 있는 거죠.
자, 이 차로, 이 차로에서 이제 삼 차로 들어갈 거예요.
지금 방학이니까 지키는데.
자, 삼 차로 들어갑니다. 오, 이런.
왜 그래?
다시 보시죠.
어, 나 교통사고 당했어.
다시. 자, 이 차로, 삼 차로 들어갈 때 뒷차랑 간격 들어가는데 사 차로는 비어 있습니다.
이렇게 가능하고 있는 거죠. 지금 방학이니까 아니, 왜 그래? 어, 나 교통사고 당했어.
왜 그래? 어, 나 사고 났어. 사고 났어. 네, 스피커폰 하면서요. 가다가 깜빡이 킨 것 같나요? 안 킨 것 같나요? 경찰에 갔습니다. 그랬더니 어, 차선 변경이 완료됐다 하더라도 차선 변경 완료 직후기 때문에 이것은 차로 변경 중 사고로 간주돼서 블박차가 가해자가 될 것 같습니다. 라고 얘기합니다. 제가 들어가는데 상대차가 브레이크를 잡지 않고 오히려 급가속해서 저를 따라잡아 심지어 그 차가 사 차로 좀 빠지는 타다가 조석을 때렸는데요. 근데 상대방의 고의성을 입증할 수 없기 때문에 고의사고에 해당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. 예. 자, 그리고 또 뒷차가 앞에서 차로 변경하는 거 보고도 급가속해서 심지어 오른쪽 차, 오른쪽으로 빠졌다가 예, 추월할 듯이 접근해서 제 조석을 들이받더라도 제가 가해자인가요? 예, 관할경찰서 교통조사계 팀장과 상담했으나 앞에 상황이 제가 차선 변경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가해 차량이 될 수 있다는 의견을 들어서 접수는 하지 않았습니다. 상대측은 어, 남자 네 명이 모두 다 대인 접수를 요청했고요. 저도 대인 접수 요청해서 이주 진단 받았습니다. 어, 말소리 때문에 깜빡이 소리가 들리진 않습니다만 저는 켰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늘 깜빡이 켜고 차로 변경합니다. 상대차와 거리는 정확치는 모르겠지만 통상적으로 일반적으로 제가 들어갈 수 있는 어, 거리를 두고 들어갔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들어가니까 급가속하길래 어, 차선 변경 사 차로 가는 줄 알았죠. 근데 완벽하게 나가지 않고 그대로 제 조석에서 부딪히더군요. 사 차로는 비어 있었습니다. 아, 상대차가 급가속처럼 보이더라도 블박차가 속도 낮추면서 차로 변경하면 정상 주행하는 차가 상대적으로 빠르게 상대적으로 급가속하는 거 보일 수도 있습니다. 블박차가 차로 변경 속도를 줄이셨는지요? 또 목소리에 묻히더라도 이어폰 끼고 들어보시면 깜빡 소리가 들릴 수 있으니까 이어폰 끼고 들어보세요. 밤에 깜빡이 켰으면 지나가는 차 옆에 있는 차에 노란색 이렇게 빛번짐이 있을 텐데 그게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. 네, 저는 간격이 충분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진행 속도 그대로 진입했습니다. 추가로 상대, 상대 사고자는 핸드폰이 본인 명의 핸드폰이 아니에요. 네 명 모두 대인 접수해달라고 한 점, 상대 차가 렌트카인 점, 그리고 또 최근에 아 고의사고 및 보험사고, 보험사기 사례 유사해서 의심이 됩니다. 자, 보험 사기 의심이 간다면 질문자가 벌점과 범칙금 부과될 거, 네 명이면은 일단 안전거리, 자, 안전운전 불이행 십 점이죠. 이 주 네 명이면은 사, 오, 이십, 이십 점, 삼십 점. 그리고 범칙금 사만 원. 그거 부과될 거 감수하면서 경찰에 신고해야 되겠죠. 네 명 모두 몇 살 정도로 보였나요? 경찰에 접수되면 네 명에 대해서 비슷하게, 네. 아, 네 명에 대해서 비슷한 거, 비슷한, 이건, 이 건과 비슷하게 보험사로부터 손해배상 받은 게 있는지 확인해서 수사해달라고 해야 되겠네요. 네, 네 명 모두 이십 대 정도로 보였습니다. 어이구, 몸에 무늬도 있었습니다. 영상으로는 깜빡이 소리가 확인이 안 되네요. 소리 확인이 안 되니 왠지 확신이 없어지네요. 라고 하셨습니다. 예, 네 명이 모두 다 그러면서 사고 직후에 찍은 사진을 올려주셨는데요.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. 슬리퍼 신고 있었어요. 뭐 슬리퍼 신고 있을 수 있죠. 요 렌터카네 허예요. 예, 그리고 여기는 모자이크 좀 했고 몸에 좀 무늬도 있네요. 네 명이 다 이십 대 건장한 체격이었습니다. 어떻습니까? 이번 사고. 옆에 사 차로가 비어 있어서 피해갈 수도 있었던 상황처럼 보이기도 하는데, 아, 네 명이 전부 다 이십 대, 렌터카, 그리고 핸드폰도 자기 명의 아니고, 어, 본인은, 아, 제가 당한 것 같습니다. 근데 깜빡이, 아, 제가 좀 킨 줄 알았는데 깜빡이가, 아, 이어폰 끼고 들어보다 안 들리네요. 빛번짐도 없네요. 아, 우연히. 그리고 네 명 다 비슷하대요. 예, 네 명 다 이 차림새가 비슷하대요. 아, 근데 그건 뭐 취향이죠. 취향으로 네 명 다 뭐 슬리퍼 신을 수도 있고 운동화 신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렌터카 빌려 친구들끼리 타고 다닐 수도 있고요. 그런데 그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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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한 보험 사기 사례가 뉴스에 가끔 나와요. 아, 이분께서 좀, 어, 좀 본인은 완전히 당했다고 생각하시는데, 그러나 경찰에 접수하면 상대가 유사한 사례로 렌터카를 여러 번 바꿔가면서 유사하게 사람들 인적사항 넣으면 다 나오죠. 예. 그래서 이런 사례로, 유사한 사례로 여러 번 보험사 손해배상 받은 사례가 있다면, 그렇다면 상대 측에서 일부러 일으킨 사고다, 고의사고다, 보험사기에 내가 피해자가 되는 거죠. 하지만 그게 밝혀지지 않는다 그러면 블박차 운전자가 지금 깜빡이 켰는지 안 켰는지 증거가 없죠? 그러면 뒤에 차가 오는데 왜 들어갔는지, 뒷차는 놀라서 피했는데 피하다가 너무 꺾으면은 나 인도턱 들이받을 거 다시 꺾은 거예요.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. 그래서 항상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. 이번 사고, 어, 내가 벌점과 범칙금을 감수하면서 경찰에다가 제대로 수사해달라고 할 것이냐, 아니면 내가 깜빡이 킨 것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그냥 내가 가해자로서 끝날 것이냐. 아, 참 어렵네요.
그런데 이런 사고는요, 이런 사고는 경찰에서요, 어, 냄새가 난다. 그럼 경찰이 직접 수사할 수도 있습니다. 내가 경찰에 사고 접수를 해서 블박차 운전 사고 접수해서 수사하는 게 아니라 경찰에서 어, 이 수법이 좀, 좀, 어, 심스, 이거, 이거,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. 그러면 접수하지 않은 상태에서 수사할 수 있죠. 경찰청 단위로는 우리나라의 뭐 경남경찰청, 대구경찰청, 이 시도마다 경찰청이 있죠. 경찰청에서 자체적으로 수사해 볼 수는 있어 보입니다. 블박차 운전자가 내가 직접 가서 아 이거 좀 수사해 주세요, 수사해 주세요 하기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?